안녕하세요. 성호육묘장입니다. 여기는 이제 조금 전에 고추 이제 그 태양초로 말리는 방법, 건조기다 말리는 방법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제가 이제 밭에 하수오 심은 데 가가지고 하수오 씨를 조금 따왔습니다. 근데 이 하수오 씨가 이제 작년에는 제가 하수오 심었을 때 그 땅이 너무 질고 비가 많이 와가지고 두둑을 가로키는 바람에 물에 이제 그 습기가 많아서 물에 이제 뿌리가 썩고 막 이래가지고 씨가 안 생겼었는데, 올해는 이제 그 두둑을 길이기로 타고 또 이제 비도 그렇게 많이 안 와서 그런지 몰라도 이 하수오 씨가 올해는 아주 그냥 작년에 이제 1년 된 거 캐다 옮긴 것도 씨가 많이 생기고, 올해 이제 모종을 심은 것도 이렇게 이제 씨가 아주 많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만 제가 지금 따왔는데, 이제 고추 건조를 하면서 이거를 한번 이제 두 채 반을 한번 말려봐 가지고, 요게 이제 원래 하수오 씨가 여 안에 씨가 몇 수십 개가 생겨 가지고 이게 터지면서 이제 바람에 이제 날아가 가지고 이제 땅에 앉게 되면 이제 가라앉게 되면 이게 이제 하수오가 이제 산에서 막 들에서 막 이렇게 이제 생길 수가 있는 건데, 요게 이제 아직은 씨가 완전히 연글지가 않았기 때문에 요런 상태로 이제 말려 보면은 요게 터지지 않고 그냥 바짝 말리면 이걸 갖다가 이제 겨울에 여기다 이제 물 붓고 이제 보리차 마냥 차를 끓여 먹어도 굉장히 건강에 좋을 것 같아 가지고 제가 우선 조금만 따다가 지금 고추 이제 건조기 두 칸을 이제 두 채반을 비우고서 지금 이제 넣으려고 요거를 딴 거를 이제 닦아서 지금 이제 건조기다 넣으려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여기서 막 물을 닦아 보니까 이 물이 막 저기 막걸리 물 마냥 이렇게 이제 이 하수오에서 진이 나와 가지고 하얀 진이 나와 가지고 이렇게 꼭 뜨물같이 막 이렇게 생겼는데, 이 하수오는 제가 이제 이렇게 이거를 이제 한번 그 밭에서 일하다가도 몇 개씩 따서 먹어보는데, 이제 이렇게 딱 자르면 금방 이렇게 진이 하얗게 나옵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제 이 진이 나오는 농작물은 이제 구찌뽕이 좀 진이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상추가 이제 좀 진이 나오고, 이제 도라지나 더덕은 조금 정도 나오는데, 이 하수오가 이제 이렇게 하얗게 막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보면은 이 진이 나오는 게 이게 진액이 사람 몸에 굉장히 좋고 그래가지고, 하수오는 제가 말씀 안 드려도 건강에 너무 좋고 또 독성이 없고 그래가지고 원기 부족에도 상당히 좋습니다. 그래가지고 이게 이제 제가 따서 말려봐가지고 차도 먹어봐서 차 맛이 어떤가도 한번 제가 이제 보고, 이게 터지지만 않으면 이제 밭에 있는 걸 더 따다가 이제 말릴 겁니다. 이렇게 하고 이 씨는 뭐 이거 조금만 해도 무지하게 나오니까 작년에 씨도 그냥 남아 있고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이렇게 처음 한번 이 하수오 씨를 이렇게 따서 말려보고, 제가 또 차도 먹어보고 또 이거 말렸을 때 터지지 않는 거 이런 것도 확인해서 다시 한번 또 제가 이제 영상을 찍겠습니다. 그래서 이 하수오는 이제 이 사람의 너무 그 건강 문제로 인해서 굉장히 좋기 때문에 저도 이제 올해 하수오를 많이 심었는데, 이 하수오를 이제 올해 못 심으셨다고 하시더라도 내년에 저희가 또 모종을 길러서 이제 택배로도 보내드리고 그러니까 밭 한쪽에다가 조금만 남겨 놓으셔가지고 두둑 좀 높이 긁어 올리고 검정 비닐 멀칭하고 그냥 모종 요만한 것 한 뼘짜리 이상 큰 모종을 갖다가 이렇게 한 20cm 간격으로 심어 놓게 되면 이제 3년만 키우면은 아주 이제 몸에 좋은 이제 하수오를 캘 수가 있고, 제가 이제 저번에도 이제 그 하수오를 이제 캐다가 너무 이제 뿌리만 이제 너무 가늘게 생기고 그래서 이제 영상을 올려드렸는데, 요게 이제 가을에 가게 되면 이제 지금부터 이제 찬바람이 슬슬 불으면은 이제 밑에 이제 뿌리가 이제 굵어지기 시작하면은 1년생도 제 새끼손가락만큼 크니까 이제 그때도 한번 이제 캐서 이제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건강을 좀 생각하신다고 보면 이런 하수오도 이제 모종도 이렇게 비싼 거 아니니까 꼭 심으셔가지고 한 3년 정도 되면은 굉장히 크고, 이제 1년만 돼도 조금씩은 캐서 드실 수가 있고, 그리고 이 하수오는 이거 봄 많이 심으시면 위에 새싹 나오는 대로 이렇게 비어서 이제 밥하고 같이 해서 드셔도 되고, 아니면 또 이거 새로 순 나오는 잎을, 줄기와 잎을 베어서 말려가지고 차도 끓여도 굉장히 좋다. 그래서 제가 이제 이렇게 이 하수오를 따가지고 이제 이렇게 말려서 한번 해보려고 지금 영상을 찍게 됐어요. 이거 진 나오는 거 봐봐, 이거. 아유, 이게 이렇게 좀 몸에 좋은 진이 이렇게 나온다니까. 그러니까 제가 올해 이제 하수오 영상도 몇 번 찍어드리고 이게 하수오를 이제 택배로도 보내드리고 그랬는데 생각같이 잘 모르시는지 별로 이렇게 관심이 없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자꾸 영상을 찍어서 올려드리는데 진짜 지금도 저희 집에 하수오 모종이 좀 남아 있습니다. 지금까지도 이제 관리를 하고 있는데, 저는 올해 하수오를 봄에 5월 추순경에 심고 또 6월 달에도 심고, 떨어지네. 6월 달에도 심고 또 며칠 전에도 마늘 캔디다도 막 심고 그랬는데, 이제 제일 좋은 방법은 봄에 심는 것이 굉장히 좋습니다. 봄에 심은 건 지금 벌써 2m 넘게 지주를 세웠는데 거기 완전히 올라가 가지고 이 씨가 엄청 많이 지금 열려 있습니다. 그래서 다음에 제 씨 따는 것도 영상을 올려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하수오 씨가 하도 많이 생기고 또 먹어보면 맛이 그냥 이거 먹어보면 하나 질기지도 않고 아주 단맛이 그렇게 있고 맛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아 진짜 이거 너무 막 맨날 이러면서 몇 개씩 따먹지 우리가 이거. 이게 보면 이게 억셔 보여도 아주 연하고 굉장히 맛있습니다. 제가 하나만 먹어보겠습니다. 이거 속은 유리와 조금 억세졌다 먼저보다.